안녕하십니까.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눈 구경하러 성주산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새벽 산행이죠. 그래서 눈이 요즘에 계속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와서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해가 다 떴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보십시오. 발이 푹푹 빠지는 눈길을 보며 멋진 햇님이 한껏 오르고 있는 성주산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눈길을 걸으며 오도독 오도독 햇님 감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오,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산을 좋아하고 눈이 요즘 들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올해는 농촌 계신 분들 물 걱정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아랫지역은 물이 부족하다고들 하는데 눈이라도 많이 와서 그런 물 걱정 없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이 얼마나 맑은지. 그래서 이 새벽 바람, 와, 멋지지 않습니까? 저 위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새벽입니다. 새벽이라기는 좀 그렇네요. 아침이죠, 이제. 멋진 햇님을 보면서 눈 구경. 보십시오, 눈이 막 엄청 왔어요. 엄청, 엄청 왔어요. 아이고, 이거 좀 보십시오. 이거. 어휴, 이렇게 많이 왔어요. 눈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새벽에 오르면 추위도 잊고 이 멋진 풍광, 햇님과 와, 공기도 상쾌하죠. 이렇게 멋진 공기 이렇게 마시려고 이렇게 새벽에 한번 이런 곳을 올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유치님들 건강들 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영상 올리겠습니다.